네, 안녕하십니까. 3노조TV 강멸입니다. 아직 이틀이 지났는데도 4월 4일 윤석열 대통령 탄핵 결정의 여파가 많은 국민들의 뇌리에서 사라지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그 결정에 대해서 아주 단도직입적으로 이제 판결문에서는 허영 교수가 얘기했었던 10가지 문제에 대해서 단도직입적으로 그것이 틀리고 허영 교수님이 틀리고 지금 헌법재판관들이 맞다 하는 내용으로 이제 결정문을 썼고 그게 발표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과연 그런 것인지 다시 한번 따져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왜 허영 석좌 교수님, 우리 헌법학의 이제 태두이자 석학이라고 존경을 받는 허영 교수님이 지금의 대통령 탄핵 절차와 헌법재판소의 이 심리 과정이 왜 절차적으로 위법하고 또 문제점이 있다고 생각했는지 다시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갖는 것이 좋겠다 하는 생각을 이번 탄핵 결정과 상관없이 일단 저는 초기부터 법을 공부했던 사람으로서 이 내용을 한번 들어볼 필요가 있다 생각이 돼서 한번 우리 구독자 혹은 제3노조 조합원들과 함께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다시 조선일보의 김윤덕이 만난 사람이라는 동영상입니다.
가장 심각하다는 거는 재판 준비 절차에 국회 측 대리인이 내란죄를 철회하겠다.
아, 음, 아, 맞아.
탄핵소추 사유 중에.
예,
그러면서 그 국회 측 대리인 중에 김진한 변호사라고 있는데 그 친구가 뭐라고 했냐면 내가 워딩을 그대로 하면은 내란죄를 철회하겠습니다 하고는 바로 그것이 재판부가 저희에게 권유하신 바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음, 아,
이거는 분명히 권유를 받은 바가 있기 때문에 그럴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탄핵 사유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을 재판부가 권유해서 빼라.
네, 음,
국회 탄핵 사유 80% 이상은 내란죄예요.
내란, 그렇죠.
내란죄. 내란죄가 처음부터 안 들어갔으면 탄핵소추가 되지도 않습니다.
음, 그,
그러니까 말하자면 아주 <laughs> 핵심을 빼고 뭘 하겠다는 건지.
그렇죠.
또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수사 서류 송달 촉탁을 했잖아요.
음, 네,
어?
국회 측 대변인이 헌법재판소법에 의하면 수사나 재판 중인 사항의 수사 송달 서류는 송달 촉탁을 못하게 되어 있어요.
네, 맞습니다. 음. 네.
근데 막 이 규정을 어기고 송달 촉탁을 했을 뿐 아니라 그렇게 위법하게 송달 촉탁을 해줘서 받은 서류를 증거로 채택하겠다.
아. 네. 네. 음.
이게 가장 심각한 문제지요.
네.
헌법재판소로서는 실체적 진실을 규명하기 위해서 관련된 증인들 다 불러서 들어보고 이래야 되는데 그런 절차도 없이 그냥 수사 기록만 증거로 채택하겠다.
네. 음. 예. 음.
이게 언어도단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신속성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항상 강조하는 게 세 가지예요.
예.
통치권의 민주적 정당성, 통치권의 절차적 정당성, 통치권의 기본권 기속성.
아. 네. 음.
그 민주적 정당성은 뭐냐면 국민으로부터 나온 권력이 직접적인 권력일수록 민주적 정당성이 강하다는 얘기예요.
음.
그러니까 대통령이 제일 민주적 정당성이 강하죠.
네.
국민이 뽑았으니까.
예. 네.
그러니까 그 민주적 정당성에 비례하는 만큼 권한을 행사해야 돼요.
아.
헌법재판소로 재판관들이 이제 국회 뭐 청문회를 거치고 소장만 임명동의 받잖아요.
네.
그만큼밖에 민주적 정당성이 없다고.
음.
근데 민주적 정당성이 제일 강한 대통령을 파면시키느냐 마느냐 하는 이 탄핵 심판이, 예?
아. 네.
지금처럼 그렇게 되면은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실체적 진실을 밝히려는 태도로 다시
음. 네. 아.
변론기일을 계속 이어가야 되고, 그럼 대통령 부재 상태가 지속이 되면 국익을 해치는 문제는 한덕수 국무총리 빨리 복귀시켜서 그 국무총리로 하여금 사태를 수습하게 하면 그 문제는 해결이 된단 말이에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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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네. 다시 들어도 정말 핵심적인 얘기만 딱 엑기스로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뭐냐면 지금 김진환 변호사가 국회 측 변호인이었는데 얘기를 하잖아요. 내란죄를 철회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이거를 이제 다시 헌법적 행위로 다시 잘라서 그걸 내란죄 부분은 그 형법적인 부분들은 없애고 그 부분들을 헌법을 위반했느냐 여부를 따지겠다. 그게 재판부가 우리에게 권유하신 바로 생각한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 부분 저희가 워딩으로 정확하게 들려드렸고요.
그게 국회 측 변호인단이 얘기를 해서 한 것도 아니고 재판부가 알아서 이렇게 해달라고 권유를 하고 권유에 따라서 내란죄를 철회하고 이런 부분들이 먼저 권유를 한 사람이 정형식 주심이었다. 그러면 그렇게 해주시고요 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다음 기일까지 그렇게 정리해서 가지고 와 주시고요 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들이 얘기 있고 또 얘기하시지 않습니까? 탄핵소추안의 80%가 내란죄 부분인데 내란죄가 없었으면 탄핵소추 의결도 안 됐을 텐데 이걸 이렇게 했다면 문제가 있으니 다시 이 부분을 정리를 해서 진행을 해라 하는 부분이고, 두 번째로는 이 헌법재판소 법에 이렇게 나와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여기 한번 보시죠.
탄핵은 돼 있어요.
여기 있습니다.
네.
탁을 못하게 돼 있어요.
네.
읽어드릴게요. 재판부는 결정으로 다른 국가기관 또는 공공단체의 기관의 심판에 필요한 사실을 조회하거나 기록에 송부나 자료를 제출을 요구할 수 있다. 다만 재판, 소추 또는 범죄 수사가 진행 중인 사건의 기록에 대하여서는 송부를 요구할 수 없다라고 명문이 되어 있죠. 그런데 이거를 촉탁을 했단 말입니다. 그럼 왜 촉탁을 허용했느냐라고 물어보니까 그 사건 기록에 진본은 송부를 요구할 수 없지만 사본이니까 괜찮다 이렇게 해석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 법의 취지는 이 허영 교수님이 밑에 얘기를 합니다. 이거를 아직 재판 소추 또는 범죄 수사가 진행 중인 사건의 기록을 보고 증인을 신문을 하게 되면 그 기록을 갖고 예단을 갖고 질문을 하게 된다. 그러면 안 된다. 왜냐하면 이렇게 중요한 대통령을 탄핵하는 재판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라고 얘기하셨거든요. 그 내용이 어디 있나요?
여기선 나오지 않는 것 같긴 한데, 아무튼 그런 부분들이 그 촉탁받은 서류를 갖고 얘기를 하면 예단을 갖게 된다는 거죠. 예단을 갖고 질문하다 보면은 그쪽으로 가게 돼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그거는 수사 서류는 그 범죄를 밝히기 위한 검사가 갖고 있는 드라이브가 있어요. 혹은 수사기관 경찰이 갖고 있는 드라이브가 있기 때문에 그거에 의거해서 질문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증인을 불렀으면 재판관은 혹은 양측은 그런 예단 없이 재판을 해야 되는데 미리 그 예단에 따라서 재판을 하면 안 된다고 하기 때문에 헌법재판소에서 헌법재판소 법으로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이제 그렇게 사본이기 때문에 괜찮다라는 식으로 넘어가서 재판을 했고, 이게 왜 안 되냐면은 이런 부분들을 다 엄격하게 그 지금 탄핵 피신청인의 어떤 니드에 따라서 해야 된다는 부분이 뭐냐면, 중요한 국민이 뽑은 대통령을 파면하는 절차이기 때문에 이 파면하는 절차는 이 민주적 정당성이 가장 큰 대통령의 입장에서 헌법재판소법을 해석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해석하지 않고 자기 멋대로 해석하지 않습니까? 재판관들이. 헌법재판관들은 대통령보다 헌법적 정당성이, 민주적 정당성이 약하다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헌법재판소장만 국회의 동의를 받았는데 지금 그 소장도 없어서 권한 대행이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건 민주적 정당성이 거의 없다고 봐야 되는 재판관들이 민주적 정당성이 많은 대통령의 헌법적 권한에 대해서 헌법재판소 법을 마음대로 해석을 해서 판단하는 것은 안 된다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근데 신속 통치권의 민주적 정당성,
그리고 여기 말씀하시잖아요.
아.
통치권의 절차적 정당성, 통치권의 기본권 기속성.
네. 음.
그 민주적 정당성은 뭐냐면 국민으로부터 나온 권력이 직접적인 권력일수록 민주적 정당성이 강하다는 얘기예요.
음.
그러니까 대통령이 제일 민주적
네.
대통령이 제일 민주적 정당성이 강하다. 이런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저희는 이제 국민이기 때문에 어떻게 이 부분을 해석받아야 될지 하는 부분들을 헌법재판소가 설명해 주지 않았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 헌법학의 석학이 말한 부분들에 대해서 왜 다르게 생각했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지 않았습니다. 헌법재판소는.
그래서 이제 공판 준비기일을 일방적으로 지정한 부분들, 피고인의 증인신문 참여권을 막은 것, 진술이 바뀐 증언을 증거로 채택한 것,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까 저기 이제 보면은 정형식 재판관이 계속 물어요. 물을 때 물을 게 없으니까 그 저 증인으로 나온 사람이 대답이 또 이제 옛날에 그 피의자 신문 조서의 내용과 다르니까 피의자 신문 조서를 막 인용을 하면서 이땐 이렇게 얘기했는데 지금 어떻게 생각하시냐 이런 식으로 이제 이걸 인용을 해서 또 질문을 하고 하는데 그게 다 불법이라는 겁니다. 그게 법이 정한 부분이 아니에요. 근데 그거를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재량권이 대통령 심판에 있어서 헌법재판소가 상당히 없어요. 왜냐하면 대통령은 민주적 정당성이 가장 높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그렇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제 그 이미선 재판관이 갑자기 8번 기일을 정해요. 근데 주심은 정형식 재판관이잖아요. 그렇다면은 그거를 정형식 재판관이 제지를 하면서 그건 좀 너무하지 않느냐. 그 지금 피신청인이 대통령인데 대통령이 지금 구속되어 있고 그리고 일주일에 2번씩 이거 지금 변론기일에 참여하기가 좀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좀 넉넉하게 기일을 갖고 해야 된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안 했잖아요. 처음부터 이 판을 짠 부분들에 있어서 많은 우파 국민들은 이제 정형식 재판관이 주심이고 그래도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임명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많은 그 저기 신임을 했는데 그거와는 좀 다른 사안이었다고 전 처음부터 봤어요. 왜냐하면은 이렇게 재판이 진행되는 거를 처음부터 설계를 하고 틀을 짜고 하는 부분이 무엇에 쫓기듯, 허영 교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무엇에 쫓기든 다급하고 이렇게 너무 급박하게 한다. 신속만 따진다. 신속이 중요한 게 아니다. 왜냐하면 민주적 정당성이 가장 중요한 대통령을 파면한 절차는 그만큼 실체적 진실을 따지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근데 처음부터 모든 절차는 신속성을 위주로 해서 설계가 돼서 이제 됐는데 그 설계를 누가 했느냐? 정형식 재판관이 했다는 거죠. 주심이기 때문에. 근데 결과가 이렇게 나왔는데 이런 어떤 그 재판 운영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8명 모두 문제가 없다고 얘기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헌법재판소의 8인이 이렇게 결정을 한 부분에 대해서 이게 이제 우리나라 헌법학의 이제 기본이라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민주적 정당성이에요. 그래서 선거로 선출된 권력이 아래 부분들을 이제 위임을 받아서 이제 그 권력을 행사하는 거죠. 그거에 따라서 헌법에 이제 그 뼈대와 기둥이 만들어지는 건데, 그런 어떤 헌법학적인 논리에 따라서 생각을 해보면 이번 헌법 재판은 좀 선뜻 이해가 안 가는 부분들이 많다, 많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많은 분들이 이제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이 중에 제가 이제 몇 개 읽어드릴게요. 헌재 선고에 불복합니다. 판사에, 이런 말씀을 해주신 분이 계시고요. 판사의 잘못된 판결에 저항해야 합니다. 방법이 없을까요? 너무 희망이 없어. 그러면서 트럼프와 같은 길을 걸으면 어떨까요? 정말 윤 대통령이 뜻을 같이 하는 의원들과 빠르게 정당하고 재출마하시는 게, 그리고 상실감이 너무 커요. 뭔 진상규명도 없이 그냥 판결을 해버립니까? 사법부가 완전히 망가졌어요. 우리나라 정말 걱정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이제 탄핵 인용이 이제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이제 계속 그 얘기만 하는 겁니다. 이제 국회에 군인들이 투입이 됐고, 그리고 유리창을 깨고 들어가고, 그런 부분들을 그렇게 해서 이제 의원들이 이제 담을 넘어 넘어가야 되고, 이런 부분들을 다시 인용을 할 것이냐, 이런 부분들만 계속해서 얘기합니다. 이제 그럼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이 탄핵 재판에 대해서 불만이다라고 얘기를 하면 반대쪽 사람들은 그런 질문을 하는 겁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clears throat> 저는 제일 중요한 것이 이렇다고 생각합니다. 절차적 정당성을 지켜야 되고 민주적 정당성을 무너뜨리려면 그만큼 실제적 정당성에 대해서 꼼꼼하게 따져봐야 된다. 꼼꼼하게. 이렇게 이 헌법재판관들이 8명이 다 일치된 의견이라고 해서 이렇게 대통령, 국민이 뽑은 대통령을 이렇게 손쉽게 탄핵하는 나라는 상당히 좀 저희가 보기에는 매우 불안하고 허술한, 그러면은 지금 보수 대통령 2명이 연달아서 탄핵을 당했는데, 그러면은 이제 만약에 이게 반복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뭐 2명 탄핵했는데 3명째도 탄핵을 하고 4번째도 탄핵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20번, 30번을 탄핵 소추를 해도 그 행정부에 대한 탄핵 소추가 정당하다라고 헌법재판소가 얘기를 해주는데 의회는 계속 하겠죠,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그 정치권에서는 좀 국민들의 이제 여러 가지 문제점, 그 의구심, 불안감 이 부분에 대해서 답을 줘야 될 것 같습니다. 답을. 답을 주지 않으면 이 답답함은 결국은 거대한 에너지가 될 것이고 그 에너지는 어떤 식으로 분출이 될지 매우 불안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헌법이라는 것은 constitution이라고 해서 나라를 세우는 기둥들이에요. 기둥. 근데 그 기둥들을 마음대로 허물고 해머로 두들겨서 자기가 편한 대로 다시 헌법을 집을 지어서 그 헌법 체계에 당신은 맞지 않는 대통령이야 하면서 쫓아낸다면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국민들의 30, 40% 혹은 절반 정도 되는 국민들이 여기에 대해서 납득이 좀 안 된다 라고 한다면 그 국가가 얼마나 분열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다른 국민들을 설득하는 절차, 그 절차가 결국은 절차적 정당성이라는 것이고요. 실체적 진실을 밝히기 위한 하나하나의 어떤 설계인데 그런 것들이 다 법에 정해져 있고 또 이런 어떤 내란죄 철회나 이런 부분들도 그렇게 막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런 부분들을 납득할 수 없는 부분들로 10가지가 점철되어 있다고 한다면 그 부분들을 하나하나 따져서 다른 국민들도 설득해 나가야지 헌법재판소가 다시 통합과 화합이라는 본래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이제 그 뭐 좌파 그 유튜버들 쭉 보면은 유튜브 내용을 보면은 그 저기 한 번도 정형식 재판관은 제가 보기에는 이쪽으로 돌아온 적이 없는 것 같아요. 5대3으로 바뀌었다고 하는데 처음부터 이 설계 자체가 지금 모든 것을 웅변하고 있지 않습니까? 누가 정해놓은 이게 지금 시간표라는 게 있어요. 시간표. 첫 번째 시간표가 이제 이재명 대통령, 아니 이재명 그 대표의 항소심 선고일이었을 거고요. 두 번째 이제 기일이 이 저기 4월 18일 문형배, 이미선 두 분이 이제 퇴임하는 날이지 않겠습니까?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이미선 재판관이 기일을 잡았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빠르게 진행된 게 사실 아닙니까? 거기에 대해서 정형식 주심이 아무 말도 안 하고 뭐 그렇게 가면 되지 이런 스탠스를 취했던 거고요. 그게 결국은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저기 탄핵 과정을 이렇게 보면서 헌법재판소는 뭐 많은 정치인들이 나중에 이제 국회의원들이 논의를 하겠지만 혹여나 이제 개헌을 하게 되면 근데 이제 그때 꼭 말씀을 드리려고 기회가 되면 헌법재판소는 좀 사라져야겠다.
이렇게 민주적 정당성이 없는 기관이 어떻게 민주적 정당성이 가장 큰 대통령을 탄핵을 계속하냐. 그 부분은 저희 납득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시간을 두고 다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논의를 해봐야 될 생각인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계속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재출마는 안 되냐. 재출마는 안 되냐. 지금 이제 단임제잖아요. 단임제인데 탄핵이 됐기 때문에 이제 그러면은 그 재출마를 되냐 안 되냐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선관위원장이 판단할 거 아닙니까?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이 안 된다고 하겠죠, 당연히. <laughs> 그래서 그거를 이제 뭐 관철시킬 뭐 권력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현재 보면 안 될 것 같아요. 출마를 시도할 수는 있으나, 예. 그래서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트럼프가 한다는 게 그거 아닙니까? 부통령도 선출이 된 사람이고 하니까 부통령으로 다음에는 제이디 밴스가 이제 그 대통령으로 나오고 그 트럼프가 부통령으로 나와서 이거를 이제 본인이 사임을 하게 되면 부통령이 이제 대통령이 된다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하고 우리나라하고 좀 다르잖아요. 좀 어려울 것 같은 얘기입니다. 예. 아무튼 뭐 더 많은 논의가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그래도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이런 겁니다. 우리나라가 어떻게 가야 될 것이냐, 어떻게 가야 될 것이냐 하는 부분들. 우리나라가 지금 이제 지정학적 위치로 보면은 미국과 중국 이런 거대 국가의 영향력을 벗어나긴 좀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느냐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많은 분들과 논의를 하고 이번 대선에서 그 본인의 이제 정치적 의사에 따라서 제대로 투표를 하시고 이번 선거야말로 이제 사전선거 이런 부분들을 철저하게 감시를 해서 더 이상 이런 어떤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벌어지지 않도록 우리가 철저하게 더 감시를 하고 국민의힘이나 이제 이런 부분 다른 여당에서 더 많은 참관인을 파견을 하고 또 이제 그 절차에 있어서도 이제 수검표를 대폭 강화하고 그놈의 투개표기는 다 없애버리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 투개표기 부분들이 상당히 좀 문제가 있는 것 같고요. 예. 그 외부 통신도 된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런 부분들을 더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MBC 방송 정상화는 불가능한 건가요? 불가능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그만큼 뭐 방통위원장이 의지가 있느냐 하는 부분이겠죠. 뭐 한 달이 됐든 두 달이 됐든 혹은 뭐 1년이 됐든 3년이 됐든 MBC 방송이 정상화되면 그만큼 그 공정선거에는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미국에서 전라도 신안소금 수입 금지시켰다. 예. 그거 제가 잘 모르는 얘기라서 아무튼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무튼 이게 뭐 이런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중국과 관련돼서는 뭐 자세한 내용은 제가 알지 못하니까 말씀을 드리기 어려운데, 기본적으로 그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우리나라의 주요 인사, 뭐 헌법재판관을 비롯해서 상당히 좀 중요한 인사들은 다 관리를 하겠죠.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그렇게 해서 밥도 같이 먹자 그러고 대사관 사람들이, 그리고 이제 뭐 그 이런저런 얘기도 나누고 그런 과정에서 이제 정보도 교류하고 그러겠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국말을 잘하는 그 직원들을 많이 채용하고 그럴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인맥도 관리하고 자기들한테 friendly한 사람들을 키우려고 노력하고 그런 일들을 하겠죠. 그런 부분들이 이제 지금처럼 미중이 이제 서로 이렇게 대립을 하는 과정에서는 더 적나라하게 나타나고, 우리 이제 지금까지 다 미국도 이제 friendly하고 중국도 friendly하고 그렇게 이제 오바마 때까지 이렇게 같이 살았던 과정에서는 누구든 만나서 그런 정보들이 상당히 좀 자유롭게 흘러갔을 텐데, 지금 같은 상황에선 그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이제 파열음이 곳곳에서 나는데, 이미 이제 15년 동안 혹은 이제 그렇죠. 그 중국의 영향력이 커졌을 때 외교적으로 이제 한 15년 정도 됐는데, 그 기간 동안에 많이 포섭이 된 사람들도 많을 겁니다. 그분들은 여전히 이제 중국에 friendly하게 여러 얘기를 나누고 살겠죠. 그런 부분들이 그냥 현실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갈 것이냐, 이런 어떤 갈림길에서 우리가 홍콩식 사회민주주의로 갈 것인지, 아니면 미국식 시장 경제로 갈 것인지, 그리고 미국이 주도하는 이제 태평양 권역에서 이제 머무를 것인지, 아니면 중국 쪽 대륙 권역에서 머물 것인지, 그 부분들을 서로 끊임없이 논의를 해서 판단을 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방송은 내용은 그렇습니다. 결국 이 상황은 헌법학 태두인 허영 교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이 헌법재판소의 파면 결정은 여러 가지 절차적 문제점을 내포하고 있었고, 가장 핵심은 두세 가지로 나눠지는데, 첫 번째, 내란죄 철회 이 부분이 문제가 있다는 거고요. 두 번째, 이제 형사 절차에 있어서 이렇게 피의자 신문 조서라든지 이런 것들을 그냥 촉탁해서 갖고 와서 신문하고 하는 거 잘못됐다 하는 부분이고요. 세 번째로는 민주적 정당성이 가장 큰 대통령에 대해서 이렇게 빨리빨리 빨리빨리 이렇게 헌법재판소의 재판 절차를 결정했던 부분들, 이게 문제라는 건데, 이런 부분들의 한 8, 90%가 정형식 재판관이 관여되어 있다는 말씀을 끝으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